네, 오늘도 저희는 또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한번 다 갖고 왔지? 자, 그럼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7장 7절을 한번 볼까요? <laughs> 니네들의 역할은 이거를 읽고 아멘을 크게 하는 게 지금 이 훈련 트레이닝 과정 중에 중요한 거니까 아멘을 크게 하도록 해. 청하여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그래, 그거야. 아주 트레이닝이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밑에는 황금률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사야서 49장 15절 한번 볼까요? 여인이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인이 시작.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좀 작아졌는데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그래, 그렇게 해야지. <laughs> 저는 이제 요즘 시편을 읽고 있는데요. 이 이사야서 49장 15절과 조금 비슷한 맥락의 시편이 시편 22장 10절부터 11절이에요. 이거 한번 오늘 읽은 부분인데 22장 10절부터 11절 이렇습니다. 한번 찾아볼까? 시편 22장 10절부터 11절. 시편 22장 10절부터 11절. 시편. 사실 요 시기에 시편은 인생에 전혀 상관이 없는 책이잖아요, 이 아이들에게. 근데 한번 찾아보는 거 의미 있습니다. 예. 다 찾았을 거고요. 22장 10절부터 11절. 그러나 당신은 저를 어머니 뱃속에서 이끌어내신 분, 어머니 젖가슴에 저를 평화로이 안겨주신 분, 저는 모태에서부터 당신께 맡겨졌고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당신은 저의 하느님이십니다. 이 두 개 굉장히 좀 연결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두 개를 세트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한번 또 살아보자라는 다짐으로 테살로니카 1서 5장 16절부터 18절.
네. 언제나 시작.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잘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이 성경을 넣고 한번 연결해 보시면 좋습니다. 아니면 여기다 뭐 본인이 원하시는 걸 집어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언제나 성경을 갖고 다니십시오. 끊임없이 성경을 읽으십시오. 모든 일에 성경과 연결하십시오. <laughs> 이것이 3번 성당 주임 신부가 원하는 주임 신부의 뜻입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읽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읽어보십시오. 예, 성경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허무한 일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새벽에 눈이 많이 쌓였더라고요, 성당에. 그래서 성당에 오시면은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아갖고 새벽에 나가서 열심히 눈을 이제 다 쓸어놨습니다. 그때 눈을 쓰는 과정 중에 눈이 다 녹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열심히 쓰는 과정에 눈이 녹는 것이 굉장히 허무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안 쓸으면은 더 늦게 녹으니까 이렇게 좀 쓸어 놓으니까 더 빨리 녹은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오시다가 또 넘어지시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미리 다 쓸어놔서 또 쓸고 있는데 또 우리 성당 형제님 한 분이 또 오셔갖고 같이 쓰게 돼갖고 금방 제가 좀 치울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좀 허무한 아침이었다라는 <laughs> 말씀 드립니다. 이제 미국 배우 중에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 그냥 괄목할 만한 이게 너무 눈에 띄고 좋아하는 배우는 이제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탐 크루즈예요. 탐 크루즈 탑건을 보고 그 어린 시절에 그걸 보고 야, 세상에 저렇게 저렇게 잘생긴 사람이 세상에 있는 건가라고 하는 생각을 탐 크루즈 통해서 알게 됐고, 탑건을 통해서 야, 파일럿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얼마 전에 탑건 뭐 종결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매버릭이 나와서 이제 전편에 이제 보강을 하는 걸 이제 봤습니다. 넷플릭스에도 이제 매버릭이 올라와서 또 다시 봤는데 볼수록 참 너무 멋있고 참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드는 배우 탐 크루즈입니다. 근데 특별히 탑건에서부터 시작해서 매버릭까지 이렇게 보게 된 거는 왜냐하면은 뭐 배우 자체에 대한 선호도도 있지만 그보다는 이 두 개의 영화가 그 장르 자체가 좀 하늘을 좀 마음껏 날아다니는 비행기의 자유로움을 보여주게 되고 대리만족으로 자유로움을 좀 느낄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이 탑건과 매버릭까지 굉장히 제 자신 개인적으로 선호하고 굉장히 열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 저희 작년에 본당의 날 제목은 비상이라고 지었잖아요. 그리고 비상하면서 뭐 잘하진 못합니다만은 송골매의 새가 되어 나르리라는 노래를 했던 거는 제가 그만큼 좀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듣자마자 이 노래를 꼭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연습을 막 했던 곡 그 자체의 이면에는 좀 그런 비상하고 싶은 마음, 또 비상을 시켜드리고 싶은 마음, 또 그게 너무 잘 표현되어져 있고 그 곡 자체의 분위기도 굉장히 상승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 곡을 이제 선택을 했었습니다. 하늘을 좀 난다라는 건 굉장히 자유로움인 거잖아요. 누구나 자유로움을 꿈꿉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잠시라도 이 땅에 매여져 있는 중력이라고 하는 부자연스러움과 중력으로부터 구속되어져 있는 것을 벗어나서 중력으로서 벗어난 그 하늘을 좀 자유롭게 날아다니고자 하는 자유로움에 대한 동경은 우리들 안에 있는, 우리들 모두 안에 있는 나이와는 상관없이 가지고 있는 피터팬의 외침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다 그렇게 날아다니시고 싶을 겁니다. 구속받지 않은 자유로운 상태. 그리고 또 때로는 근데 되게 웃긴 게 사람이 구속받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서 때때로는 어떤 상황이나 무언가로부터 구속을 받고 싶은 욕망이 또 사람에게 있어요. 누군가의 자유로움은 나의 자유로움, 나의 구속은 누군가가 바라는 구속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누리고 있는 자유로움은 진짜 구속받는 누군가가 누리고 싶어하는 자유로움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이 자유로움과 구속이라는 곳에서 왔다 갔다 하게 돼요. 살면서 삶의 무게라고 하는, 그거를 중력이라고 표현한다면은 삶의 무게라는 중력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하늘을 향해 날르고 싶은 자유로움에 대한 동경, 누구나 다 있게 되죠. 저도 이제, 전 이제 3번 성당에 있는 것이 제 소속이잖아요. 저는 3번 성당이라는 곳에 매여 있는 구속이라고 하는 중력을 좋아합니다. 저는 3번 성당에 매여 있는 걸 너무 좋아해요. 앞으로도 있는 동안 계속 좋아할 거고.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 좋아하지만 이 구속으로부터 조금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거는 또 마찬가지로 일을 함에 있어서의 어려움이 있을 때, 아, 이거 괜히 좀 시작한 건가? 라는, 그때는 좀 구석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여기 이제 구석에 좀 이렇게 있는 거를 좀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나를 메우고 있고 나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라고 하는 중력으로부터 벗어나고 싶고 하늘을 날고 싶은 자유로움이라고 하는 것에 좀 이상을 꿈꾸고 있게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사실 이 마태복음 16장 19절을 이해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보면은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는 말씀, 마태복음 16장 19절의 말씀이죠. 그런 것 같아요. 땅과 하늘. 그래서 땅과 하늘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좀 어떻게 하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전달해 드릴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땅이라고 하는 거는 넥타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늘은 untie인 것 같아요. 타이라는 게 이제 묶다라는 뜻이잖아요. 타이 좀 갖고 와봐. 그럼 이제 묶다. 근데 넥타이는 말 그대로 <laughs> 목을 묶는 게 넥타이인 거고, untie라는 거는 이제 푸는 거가 이제 untie인 거죠. 그래서 날 매여 있게 만드는 상황이라고 하는 그 삶의 무게라는 중력은 넥타이가 되는 거죠. 내가 이제 근데 이게 특별히 넥타이라는 거는 나를 막 끌고 가는 거예요. 나를 이제 내가 가기 싫은데도 막 끌고 가게 하는 게 넥타이인 거고, 반면에 그거로부터 이제 자유롭고 싶은 하늘이라는 건 그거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거죠. untie인 거죠. 근데 상황을 끌고 가는 거는 untie인 것 같아요. 좀 자유롭게 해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넥타이가 나를 넥타이하게 만드는 삶의 무언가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반면에 어느 상황에서는 이거를 untie 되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끌고 갈래? 끌려갈래? <laughs> 내가 이 상황에 끌고 갈까? 이 상황에 끌려갈까? 그게 넥타이와 untie의 차이인 것 같고, 땅과 하늘이라는 거를 이해하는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제 이렇게 이제 상황, 저 같은 경우에도 넥타이 됐던 상황들은 어떤 걸 상실했을 때 그런 넥타이, 그래서 그 상황에 끌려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끌려가면서만 끌려가진 않고 끌려가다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갖고 untie하는 과정들을 살면서 수없이 겪게 됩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건강 같은 부분인데, 저도 이제 건강을 한번 잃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크게. 그래서 건강을 상실했을 때 경험을 비춰보면은 우리가 무언가를 상실했을 때는 이러이러한 과정들을 거친다라는 거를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많이 이제 이야기가 됐고, 어떤 걸 상실했을 때는 처음에는 부정하게 되잖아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게 되고, 그다음 세 번째로는 그거를 인정하게 되고, 그다음 네 번째로는 슬픔을 이제 얻게 되고. 근데 이제 네 가지만 저는 알았는데, 요 이제 슬픔이라는 과정 속에서 생겨나는 관념이라는 게 저는 좀 오늘 좀 새로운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책을 보면서. 그래서 일단은 이 어떤 거를 건강을 잃었을 때 오는 경우는 아니야, 잘못 잘못됐겠지, 이거 뭐 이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라고 이제 부정했죠. 아유, 나는 그런 거 이렇게 되진 않을 사람, 나 튼튼해 라고 이제 부정했죠. 근데 두 번째로는 분노예요. 근데 그게 안 사그라드는 거예요, 그게 고통이. 그러니까 아니, 내가 왜 이런 거를 겪어야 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거 겪지? 대부분 그러시잖아요. 그러는데 분노가 이제 막 화가 나죠. 근데 그 분노의 대상이 이제 잘못 걸리면은 남편한테 가고, 잘못 걸리면 뭐 아내한테 가고, 잘못 걸리면 가까운 사람한테 가고, 자식한테 가고, 막 그냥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그게 이제 기도 안에서 안 됐으면 이제 하느님께로 그 분노가 막 치솟게 되는 거죠. 일단 걸리면 다 분노를 표출한 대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분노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왜 이렇게 되지라고. 그때는 이제 인정하게 되는 거죠. 인정이 뭐 깨끗한 인정일 수도 있지만 체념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게 아마 안 돼. 근데 이게 좀 난 도저히 여기서 벗어날 수 없을 수도 있어라고 하면서 이제 내가 아픈 사람이구나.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어떻게 벗어나지라고 하는 그거를 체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거야. 지금 현재 내가 좀 아프구나. 아, 그런 거를 이제 인정하게 되죠. 나도 인간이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네 번째 슬픔. 근데 이게 뭐 그렇게 막 지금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이걸 부정하고 그다음 분노하고 인정하고 이런 단계로 안 가기도 해요. 그냥 이거를 순서로 이렇게 정했을 뿐인 거지 다르게 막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통상적으로 이제 슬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아, 내가 건강을 잃어버렸구나. 그 다음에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구나. 이랬던 그런 이제 나름대로의 부정하고 이랬던 시간들이 지나고 이거를 뭔가 통찰해보는 시간이 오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과거부터 복귀를 해보고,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라고 하는 현재 상태에 대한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될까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통찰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거를 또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이 과정이 이제 슬픔의 과정 중에 있게 되고, 아, 이게 이러이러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그게 논리적으로 잘 납득이 된다면, 그 다음에 이러이러 됐구나. 앞으로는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여기에 가봐야 되겠구나. 아, 근데 하나님 그거 어떻게 해야지 이 과정을 좀 겪어내고 이겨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제 이런 통찰과 어떤 이 이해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들은 슬픔이라는 거를 좀 겪어낸 후에 어떤 그런 거기에 대해서 보는 관념이나 거기에 대한 생각, 관념들이 생겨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크게 동의를 해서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슬픔의 기간에서 있었던 깊은 통찰과 이해가 내가 나에게 닥친 사건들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어떤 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이 깊은 무언가 념이라는 게 이제 생기게 되는 거구나라는 것. 그러니까 슬픔이라는 게 이런 관념으로 바뀔 때에 그러니까 우리를 굉장히 좀 가슴 아프게 하는 일들, 슬프게 만드는 일의 힘이 일부 상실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내가 그거를 충분히 겪어냈을 때에 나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줬던 슬픔의 덩어리나 그거의 밀도나 그거의 어떤 이 진함이 좀 이렇게 희석되게 되는 거를 보게는 됩니다. 그때 이제 이런 과정이 끝나게 됐을 때 우리가 새로운 출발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1번부터 4번, 1번부터 3번 부정하고 분노하고 인정하는 이 단계까지는 조금 이 상황에 끌려다니는 넥타이의 관계인 것 같아요. 여기 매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4번 같은 경우에 슬픔이라는 거는 이제 거기에 넘어가는 점 5는 이제 이 상황을 끌고 갈 수 있는, 한번 내가 이거를 주도적으로 끌고 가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언타이의 과정을 겪은 언타이의 어떤 결과로서의 단계인 것 같습니다. 어떤 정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겠죠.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복음 말씀에 보더라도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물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세례자 요한, 누구는 엘리야, 누구는 예레미야, 누구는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라고 해요. 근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스승님, 당연히 살아계신 하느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여기도 이제 언타이와 이제 넥타이와 언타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의 그냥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는 세례자 요한과 같은 모습으로 와야 된다라는 관념에 넥타이가 매어져 있으면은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그냥 거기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를 선호했던 사람이면은 예레미야의 넥타이가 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고요. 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본당 신부의 모습은 최재형 신부님과 같은 너그러움을 가진 사람이야 라고 해 넥타이가 매어 계시면 저를 거기에 계속 끌고 다니시면서 아, 최재형 신부님은 그러셨는데 신부님 왜 이렇게 너그럽지 못하세요? 예를 들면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 안 계십니다. 근데 그렇게 막 말씀을 하시는 거죠. 또 어떤 신부님은 제가 좋아하는 누구는 예레미야 같은 신부님은 이러신데 아, 신부님 다르시네요. 뭐 비교 뭐 이런 대상. 그 다음에 제가 전에 있던 본당에는 이러이러 했는데 여기에는 그렇지 않네라고 하면서 이제 묶여있는 그런 넥타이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난 과거에 묶여있는 중력이 나를 계속 넥타이가 이제 끌고 다니면서 짓누르는 거죠. 근데 사실 새롭게 누군가를 보려고 하고 새롭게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라면은 넥타이를 풀어서 넥타이를 untie 해야지 가능한 일인 거잖아요.
저를 새롭게 보시려고 한다라면은 그동안 가지고 있던 관에 대한 이 넥타이에 대한 넥타이 하고 있던 관념을 untie 하셔야 저에 대한 새로운 무언가를 볼 수 있고, 저도 신자분들에 대한 것들을 가는 곳마다 이렇게 untie를 해야, 풀어야지 거기에 있는 분들을 새롭게 보고 그분들하고 새롭게 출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넥타이를 메고 끌고 가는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 그거는 그런 생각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은 제자들의 질문에 세례자 요한, 예레미야 아니면 엘리야. 근데 이거는 제자들이 물어보지 않더라도 다른 누군가가 물어보더라도 이 사람들한테는 계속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세례자 요한, 그다음에 누가 질문해도 예레미야, 누가 질문해도 그다음에 엘리야, 이렇게만 대답을 하게 될 겁니다. 여기에 넥타이에 매어져 있다면. 근데 좋은 넥타이도 있죠. 우리는 이 베드로는 저기 좋은 넥타이를 맸잖아요. 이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하는 넥타이에 주도적으로 매인 게 된 거죠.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너 어디 있느냐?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사순시기의 질문이고 사순시기의 성경서구이잖아요. 창세기 3장 9절. 그래서 나를 지금 끌고 가면서 나를 계속 중력으로 짓누르고 있는 나만의 넥타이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서 내가 바라는 untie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미사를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